박진영! 박진영! 박진영!
감사합니다. 옆에서 그 짧게 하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은 제 마음대로 좀 길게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 집회 나와서 아, 님을 위한 행진곡 부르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에 불렀는데 아직도 우리는 이 노래를 불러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때 같이 불렀던 민주주의와 독재 정권에 저항했던 그 잘난 선배들은 오늘 하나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오팔육 다 어디로 도망갔는가 그들은. 참 슬픈 이야기 같습니다. 아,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은요, 하나를 그 제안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뭐냐면요, 우리가 가두에서 열심히 이렇게 투쟁을 합니다마는 실제로 윤석열을 몰아내고 탄핵하기 위해서는 국회의원 이백 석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제가 감히 제가 하겠다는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박원순 시장께서 낙천 낙선운동본부라는 시민단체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꼴보기 싫은 놈 공천에서 탈락시키고 대한민국에서 필요 없는 놈 낙선시켜버리고, 그리고 윤석열 탄핵할 찬성할 사람 이백 명 만드는 거, 이거 반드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요, 민주당도 좋고 뭐 정의당도 좋습니다. 진보당도 좋습니다. 하물며 국민의힘도 좋습니다. 윤석열 탄핵에 찬성하는 정치인 이백 명 만들어주시는데 정파를 떠나서 여기 계신 모든 국민들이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런 분들과 함께할 제가 정치 조직을 감히 만들겠습니다. 윤석열 퇴진 행동을 정치인들이 참여하는 행동을 만들어가지고 국회를 점령하겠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보고드립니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감사합니다.
자, 박진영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있는